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만을 드리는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 신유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자, 금일 이렇게 칠 퍼센트 하락으로 천칠백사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좀 급락하는 모습에 우리 주주분들 좀 많이 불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 대한전선 어떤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주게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받고 하락이 나와주게 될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미국 중앙은행의 긴축 행보가 지속이 되면서 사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이 나와줬어요. 제롬 파월 의장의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과정에서 추세 이하의 성장이 지속될 수 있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국내 증시 또한 미국 증시가 연일 급락을 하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이 퍼센트 이상씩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외인과 기관도 빠져나가는 모습이죠. 최근에 이 증시가 다시 한번 약세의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현재의 맥락에서는 어떤 반등도 저가 매수의 기회라기보다는 하락 추세 속의 일시적인 반등으로 우리가 간주를 해야 합니다. 이런 장에는 항상 우리가 방망이를 좀 짧게 잡고 장기 스윙보다는 이 단타적으로 좀 수익을 봐야 돼요. 요즘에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 주식을 하면서 힘들어하시고 또 원금 손실도 좀 크게 보시고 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시작했을 때 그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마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힘 좀 내시라고 이렇게 매일 아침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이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매매 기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대명에너지 보내드렸습니다. 미국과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논의한다는 소식, 또 유럽 풍력 발전 확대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명에너지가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시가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종목명 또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이에요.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정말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유일에너테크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삼십 일 앱클론, 이십구 일 양지사, 이십육 일 지투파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자, 그럼 이십 일이면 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이십이 일 정도가 있는데, 그럼 한 달이면 원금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감사하다고 답장을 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원금 회복 하셨다는 분들 몇 분만 캡처를 좀 해봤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준비한 이벤트이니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신청을 하셨는데 문자 못 받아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너무 바빠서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다시 한 번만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런 분들 위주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대한전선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금일 좀 급락이 나와주는 모습인데요. 자, 제가 먼저 뉴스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호반건설 압수수색 여파로 대한전선 주가 하락이라는 뉴스입니다. 자, 이 호반그룹이 지난해 오월에 대한전선을 인수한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호반산업은 대한전선 발행 주식의 사십 퍼센트를 취득을 했고요. 검찰이 위례신도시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강제수사에 착수를 하면서 이 대한전선 주가에 영향이 갔어요. 자, 그래서 오늘 좀 급락이 나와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우선 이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죠. 주가는 이십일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렇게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주게 되면은 조정을 받아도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요. 자, 근데 이십일선을 이탈한다. 그럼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합니다. 또 반등 나와도 저항 맞고 하락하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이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자, 이때와 같이 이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안착을 하면서 오일선과의 골든 크로스를 이룰 때, 이럴 때 우리가 좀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또 우선은 이 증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을 하실 때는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주식을 하시려면 정말 부지런하셔야 돼요. 저만 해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글로벌 증시 체크하고 또 이런 뉴스들 다 체크하고 오를 만한 종목들 뽑고 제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동안 십 년 정도를 주식으로만 먹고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혼자 하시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소통방 입장하셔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이슈되는 정보들 받아보시면 되고요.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주분께서 제가 보내드린 이 자료를 보고 대명에너지 시초가 공략에 성공을 했다고 이렇게 인증까지 좀 해주셨어요. 여러분, 비용은 좋아요와 또 구독으로만 받고 있으니까 꼭 눌러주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수급 동향도 좀 보시게 되면 오늘 좀 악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좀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여졌지만 지속적으로 외인과 기관이 주워 담은 모습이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개인의 수급보다는 외인과 기관이 좀 중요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수급 동향으로 봤을 때는 좀 나쁘지 않은 모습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상방에 대한 시나리오도 중요하겠지만 이 하방에 대한 시나리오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선 지금 자리에서 이런 지지 라인을 이탈한다. 그러고 이제 이 이십일선까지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꼭 우리가 일부 물량이라도 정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자, 이 앞전에도 제가 이 지지 라인 좀 터치 후에 한 번쯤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 보여준다라고 하면 꼭 정리를 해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지지 라인과 좀 저항 라인 이런 것만 알아가면은 이렇게 우리가 하락을 할 때도 손실을 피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붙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좀 이런 자리까지는 올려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 눌림목에서 다시 잡아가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런 상하파동 속에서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노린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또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또 아직 공개되지 않는 뉴스, 팩트 확인된 찌라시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하시길 바랄게요. 실시간 채팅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소통방은 카톡, 라인, 텔레그램 편하신 걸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제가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렸어요. 매일 아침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이슈되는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이 정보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런 정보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줘야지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업도 있으신데 매일 이 차트 분석, 뉴스 분석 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분석은 전문가인 저한테 맡기시고 본업 하시다가 소통방 알람 울리시면 그때 한 번씩 들여다봐 주시면 됩니다. 이 오픈 채팅방을 처음 만들게 된 게 지인분들께서 이 종목 추천, 또 찌라시 공유 이런 것들을 많이 부탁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커지면서 우리 주주분들과 좀 소통도 하고 무엇보다 감사 인사를 좀 많이 해주셔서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을 하고 있으니까 저를 믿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신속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프닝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고요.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없어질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